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요금
동백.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
승객의 요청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콜 대기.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습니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어린이 사고 다발 구간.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속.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방지턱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